연예계 발칵 뒤집은 삼십억 건물 매각 소식. 단순한 재산 정리가 아니다. 대한민국 대표 개그맨이자 국민 엠씨 이수근. 그의 이름 앞에 붙던 유쾌함과 활력 뒤에 가려진 충격적인 변화. 대한민국 방송가를 주름잡는 대표 개그맨이자 국민 엠씨로 불리며 전국민적 사랑을 받아온 이수근. 그의 이름 앞에는 늘 재치 있는 입담과 예측 불가능한 순발력, 그리고 보는 이마저 행복하게 만드는 유쾌함과 활력이 따라붙었다. 어떤 상황에서도 웃음꽃을 피워내며 시청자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선사했던 그였다. 그는 단순히 웃음을 주는 존재를 넘어 가족을 향한 헌신적인 사랑과 인간적인 면모로 많은 이들에게 깊은 공감과 감동을 안겨주기도 했다. 하지만 며칠 전 평화롭던 연예계를 넘어 전 국민을 경악하게 만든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다. 바로 이수근이 소유했던 서울 강남의 삼십억 원대 건물을 전격 매각했다는 것이다. 이 소식은 단순한 부동산 거래가 아닌 그의 삶과 가족에게 드리워진 심상치 않은 변화를 암시하며 대중에게 엄청난 의문과 파장을 불러일으켰다. 늘 밝게 웃던 그의 얼굴 뒤에 감춰진 진짜 속사정은 무엇일까? 갑작스러운 거액의 건물 매각은 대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 초반에는 단순히 재산 정리 차원의 움직임으로 해석되기도 했다. 하지만 곧이어 터져나온 아내를 위한 특별한 선물이라는 의미심장한 단서에 대중의 호기심은 폭발적으로 증폭됐다. 과연 이수근은 왜 막대한 가치의 건물을 팔아치웠으며 그 배경에 숨겨진 아내를 위한 선물이라는 말의 진짜 의미는 무엇일까? 지금부터 그 베일에 쌓인 진실을 파헤쳐본다. 이수근은 연예계의 소문난 애처가로 정평이 나있다. 오랜 투병 생활을 해온 아내 박지연 씨를 향한 그의 지고지순한 사랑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했다. 힘든 시간 속에서도 아내의 곁을 묵묵히 지키며 예능에서 항상 그녀를 언급하는 모습은 대중에게 진정한 사랑꾼으로 각인되기에 충분했다. 하지만 그렇기에 이번 삼십억 건물 매각 소식은 더욱 미스터리하게 다가왔다. 아내를 위한 선물이라면 굳이 건물을 팔아야 할 이유가 있었을까? 일각에서는 혹시 아내의 병세가 악화된 것은 아닌가? 막대한 병원비 마련을 위한 고육지책인가 등 불안한 추측들이 꼬리를 물었다. 심지어 파경설, 위자료 같은 자극적인 루머까지 나돌며 이수근 부부를 둘러싼 온갖 소문들이 난무하기 시작했다. 대중의 불안감은 더욱 커져만 갔다. 평소 긍정적이고 밝은 이미지의 이수근이었기에 그의 갑작스러운 부동산 매각은 마치 거대한 빙산의 일각처럼 보였다. 수면 아래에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혹은 감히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거대한 사연이 숨겨져 있을지도 모른다는 섬뜩한 예감까지 들게 한 것이다. 폭풍전야의 에스엔에스 아내 박지연 씨의 의미심장한 침묵. 건물 매각 소식이 전해진 후 대중의 시선은 이수근 부부의 일거수일투족에 집중됐다. 특히 에스엔에스를 통해 활발하게 소통하던 아내 박지연 씨의 움직임은 더욱 큰 관심사였다. 그녀는 평소 남편 이수근과의 일상이나 건강 상태 등을 팬들과 공유하며 소통해왔다. 그러나 건물 매각 소식이 보도된 이후 박지연 씨의 에스엔에스는 평소와 달리 의미심장한 침묵으로 일관했다. 새로운 게시물은 올라오지 않았고 기존 게시물에도 매각 관련 댓글에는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았다. 이러한 침묵은 대중의 불안감을 더욱 증폭시키는 요소로 작용했다. 과연 이 침묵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 충격적인 사연을 감추기 위한 노력일까? 아니면 너무나 큰 상황 변화에 대한 당혹감 때문일까? 그녀의 침묵은 마치 폭풍 전야의 고요함처럼 느껴졌다. 이수근의 건물 매각 소식은 연예부 기자들 사이에서도 최고 관심사였다. 익명을 요구한 한 연예부 기자는 처음에는 단순 투자 실패나 재정 문제인 줄 알았다면서도 하지만 아내를 위한 선물이라는 말이 나오면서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다. 우리가 아는 건 빙산의 일각일 뿐이라는 느낌이 강하게 든다고 귀띔했다. 또 다른 관계자는 이수근 씨는 워낙 아내를 아끼는 마음이 각별한 분이다. 일반적인 부동산 거래가 아닌 특별한 사연이 있을 거라는 확신이 든다. 어쩌면 우리 모두의 상상을 뛰어넘는 감동적이거나 혹은 충격적인 이야기가 숨겨져 있을 수도 있다고 덧붙였다. 기자들은 저마다 이수근 부부의 주변 인물들을 접촉하며 진실에 다가가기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지만 이수근 측근들 역시 좀처럼 입을 열지 않아 궁금증은 증폭되고 있다. 마치 거대한 비밀이 견고한 장막 뒤에 숨겨진 듯한 분위기다. 그렇다면 과연 이수근이 아내를 위해 준비한 특별한 선물의 정체는 무엇일까? 삼십억 원이라는 막대한 금액을 동원해야 할 만큼 그 선물의 가치는 상상을 초월할 것이 분명하다. 이거에게 매각 대금이 어떤 형태로 아내에게 선물될지, 그리고 그 뒤에 숨겨진 진짜 이야기는 무엇일지 대중의 관심이 최고조에 달하고 있다. 가장 유력하게 제기되는 추측은 바로 아내 박지연 씨의 건강과 관련된 새로운 치료법이나 최첨단 장기 요양시설이라는 설이다. 박지연 씨는 오랜 시간 신장 이식 후 재발과 합병증으로 고통스러운 투병 생활을 이어왔다.
일반적인 치료로는 더 이상 개선을 기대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이수근이 아내의 고통을 덜어주고 삶의 질을 획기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마지막 희망에 모든 것을 걸었을 것이라는 추측이다. 이는 사랑하는 아내를 위해 자신의 전 재산을 내던지는 남편의 지고지순한 사랑을 보여주는 듣는 이의 심금을 울리는 감동적인 시나리오다. 어쩌면 전 세계 어디에도 없는 혁신적인 치료법, 혹은 국내에 아직 도입되지 않은 고가의 의료기술을 위해 거액을 투자하는 것일 수도 있다. 이러한 절박하고도 위대한 사랑의 행보에 많은 이들이 숙연해지고 있다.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사업 확장 또는 새로운 시작이라는 가능성도 제기된다. 이수근이 아내의 건강을 염원하며 그녀와 함께 할 수 있는 새로운 형태의 사업을 구상했을 수도 있다는 것이다. 평생 아내와 함께 행복한 노후를 보내고 싶은 이수근의 간절한 바람이 담긴 행보일지도 모른다. 그러나 이러한 시도 역시 막대한 자금이 필요한 만큼 그 이면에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절박함이 숨겨져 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어떤 경우든 이번 매각은 이수근 부부에게 인생의 중대한 전환점이 될 것이 분명하다. 단순한 재산 변동을 넘어 그들의 삶에 지대한 영향을 미칠 파격적인 결단임이 틀림없다. 과연 그들의 앞날에는 희망이 가득할까? 아니면 또 다른 시련이 기다리고 있을까? 대중은 숨죽이며 이수근의 다음 행보를 주목하고 있다. 이수근의 삼십억 건물 매각 소식에 대한 대중의 반응은 극명하게 엇갈리고 있다. 그의 애처가 이미지를 기억하는 팬들은 이수근이니까 아내를 위한 일이라면 뭐든 했을 것. 어떤 결정이든 응원한다. 두 분의 사랑에 감동받았다며 지지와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 특히 힘든 투병 생활을 견뎌온 박지연 씨를 위한 일이라면 그 어떤 선택이라도 존중해야 한다는 의견이 지배적이다. 하지만 동시에 정확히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려달라. 너무 갑작스러워서 걱정된다. 괜히 불안한 예감이 든다며 진실을 요구하는 목소리도 높다. 이수근 부부를 아끼는 팬들이기에 그들의 불확실한 행보에 대한 궁금증과 걱정은 당연한 반응이다. 대중은 이수근이 직접 나서서 이 모든 의혹을 해소해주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다. 이수근의 삼십억 건물 매각을 둘러싼 의혹은 현재 진행형이다. 아내를 위한 특별한 선물이라는 힌트는 오히려 수많은 궁금증과 추측을 낳으며 사건을 더욱 미궁 속으로 몰아넣고 있다. 과연 이수근은 어떤 이유로 막대한 가치의 건물을 매각했으며 그 선물의 진짜 의미는 무엇일까? 이 모든 질문에 대한 답은 오직 이수근 본인만이 알고 있을 것이다. 대중은 그의 입에서 직접 진실이 밝혀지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다. 희망 가득한 새 출발이든 혹은 감동적인 희생이든 그 어떤 사연이라도 이수근 부부의 진솔한 이야기는 대중에게 큰 울림을 선사할 것이다. 과연 이 진실의 퍼즐은 언제쯤 맞춰질 수 있을까? 전 국민의 눈과 귀가 이수근을 향해 집중되어 있다. 우리는 숨죽이며 그 모든 베일이 벗겨질 순간을 기다리고 있다.